이미 주셨다. 하나님의 약속은 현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미 너희에게 주었노라. 여호수아 일 장 삼 절. 아직 차지하지 못한 땅이었지만 하나님은 이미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합니다. 믿음으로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 그때 약속의 땅은 열립니다. 지금 당신 앞에 요단강은 무엇입니까? 가정의 문제일 수도 미래의 두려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 마세요. 하나님은 지금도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오늘을 살아가세요. 그분은 이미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앞에 놓인 두려움과 요단강을 믿음으로 건너가게 하소서. 이미 주신 약속을 붙들고 순종하며 경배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